오늘 우리가 함께 읽는 말씀은 로마서 9장 말씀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계속 살펴오는 이 논리의 흐름을 쭉 살펴보고 있는데요. 구원받은 신자라 할지라도 여전히 그 마음에 부패함이 있기 때문에 일생 사는 동안에는 끊임없는 두 자아, 새 사람의 본성과 죄된 본성 사이에 계속적인 싸움이 일어나게 돼서 그것으로 인하여 비록 탄식하고 또 괴로워하고 아파하는 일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정죄함이 없고 성령의 인도하심이 함께 하기 때문에 결국은 그러한 계속적인 다툼과 갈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그 모든 일들을 극복하게 된다는 사실을 사도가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자녀에게 베푸시는 그의 풍성하신 사랑, 끊을 수 없는 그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가 한 것을 로마서 8장에서 쭉 이야기합니다. 환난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게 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기게 하신다 하는 사실을 이야기하면서 성도가 이 땅에서 갖는 확권 확신의 내용이 무엇인가 하는 사실을 분명히 이야기해 줍니다. 끊을 수 없는 사랑, 하나님께서 마침내 붙드셔서 승리케 하실 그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살게 하신다 하는 그런 내용을 사도가 로마서 8장에서 쭉 이야기를 했습니다. 9장으로 넘어오게 되면 이제 어떤 이야기가 펼쳐지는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그렇다면 그런 하나님의 사랑, 흔들리지 않는 이 확고한 확신, 누가 그러한 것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할 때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과 의지에 달려있다라는 사실을 말합니다. 그 대상이 구분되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겁니다. 바울 사도 자신도 유대인 출신이죠. 그리고 유대인 가운데서도 그는 율법을 가르치는 교사로서 하나님의 율법을 어릴 때부터 그 율법을 배우고 암송하고 가르침을 받아서 자라왔던 인물이죠.
그것 때문에 오히려 이 복음의 걸림돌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반대하면서 살았던 자신의 과거의 모습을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많은 민족 가운데 자기 백성들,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님이 택하셨다 했을 때 그들이 택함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다수의 수많은 사람들이 결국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자신들이 그토록 자랑하는 그 말씀에 비추어서 여전히 살려고 하지만 그것으로 따라 살아갈 수 없는 그 한계를 깨닫지 못하는 그 안타까운 모습을 사도가 보고 있는 것이죠. 자신의 과거가 그랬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메시아의 오심을 예언받았고 메시아께서 오신다고 하는 사실들을 그들이 믿고 기다렸지만 정작 메시아가 오셨을 때는 그 메시아를 알아보지도 않고 또 믿지도 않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가 얼마나 자신들의 자기의 민족을 향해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이 잘 표현이 되고 있다 하는 겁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아브라함의 자손, 혈통적인 아브라함의 자손이 돼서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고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께로부터 의로운 자들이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아브라함의 씨로 혈통적으로 났다 그래서 그것이 그들로 하여금 이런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이죠. 그러한 예를 사도는 구약에 이미 아브라함의 자손들 속에서 있었던 그 일을 예로 들면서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택하심의 은혜를 따라 되는 일이다 하는 사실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1절로부터 5절 말씀 한번 가서 보시면 자기 민족을 향한 애절한 사도의 마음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1절에 한번 보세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더불어 증언한다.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한다. 이 말은 맹세한 형식을 표현하는 겁니다. 사실이라는 거죠. 틀림이 없는 사도 자신이 갖는 마음이다. 틀림이 없다. 진실하다라는 사실을 표현해주는 문구예요.
큰 근심이 있답니다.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대요. 그 큰 근심과 고통이 뭐냐? 3절에 소개해 주기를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다. 모세가 자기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어 갈 때 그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배반하고 언약을 파기하는 그런 일들이 있을 때 모세가 여러 차례 그 백성 끌어안고 기도하죠. 하나님, 이 백성들 불쌍히 여겨달라고, 여호와의 이름 때문에 이 백성들을 다시 용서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죠. 마치 이 모세가 가졌던 그 애절한 마음, 사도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자기 민족을 향해서 애끓는 마음을 갖고 있는 겁니다. 많은 특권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그 특권을 저버린 그들의 모습을 너무나 안타까워하고 있는 모습이죠. 4절에 보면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언약을 세우신 것과 예화와 약속들이 있었다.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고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도 그들에게서 나셨다. 혈통적으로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또 다윗의 혈통을 이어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어느 누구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고 섬기는 일에 많은 특권과 기회를 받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보니까 어떤 일입니까? 정작 이 유대인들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아요. 도리어 이 약속에 대해서는 외인처럼 취급받았던 이방인들 가운데서 오히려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의 자녀가 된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너무나 아이러니한 그런 현실이 나타나고 있다 하는 것이죠. 그것 때문에 너무나 안타까운 겁니다. 자신의 과거가 그러했으니까요. 자기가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율법을 그토록 소중하게 여기고 그 율법을 따라 살고자 했던 그 많은 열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정작 그것이 걸림돌이 돼가지고 예수님을 박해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또 감옥에 가두고 죽는 것을 마땅히 여기는 일에 가장 선봉장으로 서 있었던 자신의 모습을 또 그가 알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누가 이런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대상들이 되는가? 그것은 아브라함의 씨 가운데서도 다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지 못한 것을 예로 들지요. 에서의 경우가 그러하죠. 에서가 아니라 이삭이었습니다. 또 이삭 가운데, 또 이삭의 자녀 가운데 이스마엘과 <laughs> 제가 착각했어요. 이스마엘과 이삭에 관해서 그런 분명한 차이가 드러나고, 이삭의 자녀 가운데서 야곱과 에서 중에서도 먼저 난 자식이 에서이지만 그러나 그 약속의 씨가 어디로 이어지냐면 야곱으로 이어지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것을 하나의 예로 들고 있는 거예요. 7절 말씀에 가서 보시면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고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다. 8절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 예로 이스마엘과 이삭을 말할 때는 이삭으로, 또 이삭의 두 자녀이었던 에서와 야곱에서는 야곱으로 하나님이 택하심의 은혜가 임하는 사실을 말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표현, 우리가 어제도 살펴봤지만 이 9장 11절 이하에 가서 보시면 야곱과 에서에 대한 설명을 하는데 아주 중요한 원리를 설명해 줍니다. 11절에 보니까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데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셨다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한데, 이 리브가의 뱃속에 지금 쌍둥이가 뱃속에서 있어요. 그런데 서로 다투고 있는 것 때문에 염려하고 근심하는 겁니다. 혹여나 이 자녀들이 죽는 것 아닌가 불안한 마음을 갖게 될 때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야곱을 사랑하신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런데 야곱과 에서 가운데 왜 야곱이냐 했을 때는 야곱이 선을 행하고 에서가 악을 행해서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들이 뱃속에 있을 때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 그 말은 그들의 어떠한 행위가 근거가 되지 않았다 하는 겁니다. 착하게 사는 사람, 그렇지 못한 사람, 이런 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대상이 되지 못한다 하는 거예요.
사람의 행위를 따라서 만약에 하나님이 그런 사랑을 베풀어 준다면 대단히 조건적인 거죠. 누가 잘하나, 누가 더 열심히 하나, 누가 더 뛰어나냐 하는 그런 조건이 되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대상은 그런 조건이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서게 하시려고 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주권이 잘 표현되고 있는 말이죠. 대상에 있어서는 16절 보니까 원하는 자로 말미암는 것도 아니고 다름박질하는 자로 말미암는 것도 아니다. 이 원하는 자, 다름박질하는 자 뭘 말합니까? 열심히 분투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내가 구원이라고 하는 이 관문이 좁기 때문에 이 관문에 들어가기 위해서 내가 다름박질하고 애를 쓰고 노력하는 모든 것들을 여기 원하는 자, 다름박질하는 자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말입니다. 근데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16절에 보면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더 적극적으로 15절에서 뭐라고 말하느냐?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겠다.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에 달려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말이죠. 18절에서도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 하나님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또 그렇게 하기를 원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거죠. 내가 구원받고 나서 보니까 도대체 내가 무슨 근거 때문에 구원을 받았는지 생각해도 아무 근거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을 먼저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을 먼저 구별하셨다는 겁니다. 에베소서 1장 3절 이하에 보니까 창세전에 이 세상을 만드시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을 만드시기 전에 모든 일을 시작하시기 전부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택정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가장 앞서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었다. 바울 사도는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것에 대해서 불공평하다. 아니, 하나님이 왜 누구는 그렇게 긍휼히 여기시고 누구는 왜 완악하게 하시느냐. 이거 불공평한 처세 아니냐 라고 말하고 싶겠지만은 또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것에 대해서 계속 하나님은 그렇게 하는 거 정당하지 못하다, 불의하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뭐라고 대답합니까? 토기장이가 진흙을 빚어서 귀 쓸 그릇을 만들고 전에 쓸 그릇을 만들 때 그 토기장이를 향해서 왜 당신은 이 그릇은 천하게 쓰고 이 그릇은 귀하게 씁니까? 그렇게 하는 게 어디 있어요? 라고 누구도 말할 권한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주권이 바로 그와 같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끊을 수 없는 사랑을 받는 대상을 뭐라고 비유하냐면 긍휼의 그릇, 긍휼을 담는 그릇, 하나님의 긍휼을 평생토록 담고 살아가는 사람, 긍휼의 그릇이다. 이렇게 말하고, 하나님의 진노를 결국 쌓아가고 그 안에 담고 살아가는 사람, 진노의 그릇이 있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진정한 택하심의 은혜는 혈통적으로 이스라엘이 사람이 되어서가 아니고 이방인이라고 해서 제외되는 것도 아니고 오직 유대인이나 이방인이 할 것 없이 하나님의 이 주권적인 택하심의 은혜를 따라서 이런 끊을 수 없는 사랑, 위대한 사랑, 이것이 부어지고 있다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다 하나님의 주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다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겁니다. 바울 사도는 말하죠. 너희의 택하심을 봐라. 너희 가운데 문벌 있는 자가 얼마나 있고 너희 가운데 지혜 있는 자가 얼마나 있고 너희 가운데 부한 자가 강한 자가 얼마나 있느냐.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것은 약한 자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고 없는 자들로 있다고 자랑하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하나님 우리를 택하셨다. 우리의 자랑은 오직 그리스도뿐이다. 고린도전서 1장 하반부에서 그 얘기를 해줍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저와 여러분이 이런 하나님의 긍휼의 그릇으로 부름받은 것에 대하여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 그 주권적인 사랑으로 내게 주어진 놀라운 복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 앞에 구별된 자로 더 겸손하게 더 헌신적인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